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엑스클럽입니다. 오늘은 이제 강의를 제가 시작하고 이제 몇 개 이제 예상 번호들도 알려드리고 하는데, 이런 처음 시점에 꼭 얘기는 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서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지금 합니다. 일단 제목은 로또 예상번호 그런 건 없다인데요. 한번 저의 얘기를 한번 들어봐 주세요. 일단 로또 예상번호 그런 건 없다. 이 내용은 로엑스클럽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니까요. 이거에 관계된 분들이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일단 로또 분석의 허와 실인데요. 여러분들 로또 번호가 45개잖아요. 보시면 45개의 숫자로 이루어졌는데, 우리가 많이 분석을 하고 이렇게 하지만 이런 분석들은 사실은 로또 분석이란 건 당첨번호를 추출하는 방법으로는 전혀 의미가 없어요. 이건 저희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로또라는 게 45개의 숫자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숫자들 중에서 6개의 당첨번호를 선택을 한다면 결국은 7.5개당 하나씩의 당첨번호가 있는 건데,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전에 예상번호라고 알려드린 17개 번호, 당연히 2개에서 3개는 당첨번호가 포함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당첨번호를 분석하고 총합을 분석하고 소수를 분석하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람은 믿고 싶은 거를 믿으려 한다는 경향이, 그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실제적인 거는 아무 확률에서는 똑같은 확률인데 결국은 내 패턴이나 이런 걸 자꾸 눈으로 찾으려고 그러고 뭔가 있은 거를 찾으려고 하지만 사실 제 생각입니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로또 분석을 하려고 하실 때 꼭 생각하시고 가야 될 건, 로또 분석을 한다고 해서 당첨번호를 추출할 수 있을 거란 생각은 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거는 없고, 제가 올리는 분석해서 추출하는 그런 당첨번호도, 당첨번호가 예를 들어 어떤 누가 17개나 번호를 했을 때도 당첨번호 그 안에 2개나 3개는 포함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당첨번호를 분석하고 이런 것들이 의미 없는 일일 수도 있고, 제가 추출해드리는 당첨번호도 전혀 여러분들한테 당첨번호를 추출한다는 그 한 면으로는 전혀 도움을 드릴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른 유튜브 분들은 뭐 당첨 분석하시면서 열 몇 개의 숫자 가지고 뭐 이렇게 당첨번호가 나왔니 안 나왔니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전혀 중요치 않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그런 분석들이 전혀 여러분들한테 당첨 기회를 주는데 전혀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저희 방송도 추출을 하는 거나 분석하는 데는 사실 의미가 없는 행동이거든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하지만 로또 분석을 여러분들의 그 당첨 번호 추출한 데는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어떤 도움이냐? 결국 인간은 객관적 선택을 중요시하지만 주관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객관적 선택을 중요시하는, 그래서 뭔가 번호를 선택하려도 뭐 이유가 있어야 돼. 예? 이유가 있고 근거가 있어야 돼. 우리가 뭐 분석하시는 분들 아시 근거를 자꾸 찾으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느낀 거는 번호를 선택할 때 여러분들이 번호 선택 장애를 줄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분명하게는. 어떤 번호, 이 45개의 숫자 중에서 어떤 번호가 나올지 모르지만 이런 분석이 여러분들한테 결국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은 선택장애를 완화시켜 줄 뿐이에요. 하지만 이것도 굉장히 큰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막 찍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근거를 만들어서 아니면 다른 분들의 그 추출 방법들에 의한 방법들로 나온 숫자들을 이용해서 어쨌든 선택 장애를 줄여서 로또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제가 추출하는 번호들이 뭐 어떤 엄청난 비법이 있어서 추출하는 게 아니고요. 하지만 <laughs> 저 나름대로는 이제 근거를 가지고 이제 추출해 드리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그 번호가 예상 번호에 엄청나게 도움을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단지 여러분의 선택 장애를 완화시켜 드리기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에서는 어떤 오해나 이런 게 없으시길 바라고요. 또 일반인들이 저희 방송을 봤을 때 로또 분석을 하는 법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약간 뭔가 로또가 뭐 분석이 될 것처럼 얘기를 한다 뭐 이러실 오해가 있을까봐 제가 꼭 이 방송 전에 짚고 넘어가려고 해요. 로또 분석이라는 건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이런 분석들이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일 수가 있어요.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분석이 뭐 이런 분석 방법을 따라 하시는 거는 여러분들의 판단이지만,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아시고 그렇게 저희 방송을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건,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번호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을 믿고, 여러분들 자기 자신을 믿고 로또를 좀 재미있게 여러분들이 즐기셨으면 해요. 이런 것들이 저희 방송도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저희 추출하는 거나 이런 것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이거는 절대 안 될 거기 때문에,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전 진지하게 받아들이시면, 그러니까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이런 추출하는 거에 대해서 엑셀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좀 여러분들이 익히셔서 이제 다른 뭐 엑셀로 다른 작업을 할 때 좀 많이 활용도 해주시고요. 제 방송이 이해가 되셨나요? 오늘 하고자 하는 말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고 로또, 저희 로엑스클럽 로또 방송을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laughs> 그런 바람이고요. 여러분들 언제나 저희 방송 애청해 주시는 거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